혈액 수급 안정화에 대해서 헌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복지부 장관님 헌혈하셨어요?
지난주 금요일 날 헌혈의 집을 방문해서 헌혈을 하고요. 두바이 쫀득 쿠키도 받았습니다.
뭘 받았다고?
아, 이게 그 유명한 두쫀쿠예요? 네.
지난해 헌혈률이 삼 퍼센트대로 떨어진 가운데 지난 일월 십육일 대한적십자사가 헌혈자들을 대상으로 두쫀쿠 증정 이벤트를 열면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서울 마포 헌혈의 집 홍대센터에는 헌혈을 하려는 청년들이 헌혈의 집이 문을 열기 전부터 오픈런을 할 정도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런 두쫀쿠 헌혈 오픈런 뒤로 충북혈액원 또한 지역 특색을 살린 이색 기념품을 준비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오는 이월 십이일부터 십삼일까지 이틀간 전혈 및 혈소판 헌혈자에게 대전 성심당의 명물인 보문산 메아리를 기념품으로 증정하겠다고 밝힌 건데요. 이에 네티즌들은 지역 한정판이네, 빵이라고 해봤자 성심당 베스트 메뉴, 겁나 맛있겠다, 대전 부근만 가능한 치트키군 등 지역 명물을 효과적으로 활용한 헌혈 독려 이벤트라는 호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헌혈률이 삼 퍼센트로 감소한 데 이어 전통적으로 헌혈 비수기인 겨울까지 겹치며 헌혈률이 감소해 혈액 수급에 비상이 걸린 상황. 실제로 두쫀쿠 기념품을 증정한 대한적십자사의 헌혈 유도 이벤트는 상당한 효과를 보았습니다. 대한적십자사는 헌혈자 대상 두바이 쫀득쿠키 이벤트 진행 결과 서울중앙혈액원 소속 일곱 개 헌혈의 집에서는 이벤트 시작 전주보다 백오십팔 퍼센트 증가한 삼백사십 명이 헌혈에 참여했다고 밝혔는데요. 과연 대전을 대표하는 지역 명물 간식 보문산 메아리가 올겨울 간식 시장을 정복한 외래종 간식 두쫀쿠의 아성을 뛰어넘는 새로운 헌혈 기록을 세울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